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 두려운 마음이 아닌 능력과 사랑, 절제의 마음이라 밝히 알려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의 놀라운 능력의 이름으로 이 시간 기도하기 원하오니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먼저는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 영육의 강건함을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채워 주옵소서. 진리를 대언하실 때 교회의 모든 영적 질서가 세워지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케 되는 우리 은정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은 우리 속에 있는 깊은 상처의 치유를 위해 기도합니다. 내 안에 나도 모르게 새겨져 있는 미움과 원망이 있다면 기도하는 이 시간에 다 떨어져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속에 응어리진 모든 것들이 풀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내 안에 모든 상처들 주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나의 모든 죄악들 십자가에 다 못 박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더 이상 내 마음의 상처로 인해 기도가 막히는 일이 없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좋은 모든 것들, 우리의 기도마저도 절제의 그릇에 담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축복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와 라파 치료하시고 또 위로하시는 예수님의 그 능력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